도민 여러분들과 생각을 함께 맞춰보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 부에서는 도민과 함께한 지난 이 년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.
향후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좀 체계적인 교육 과정이 이제 준비되었더라고요. 어, 앞으로 지역에서 많은 문화예술인들이 더 다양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또 많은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예방교육의 대폭 확대와 이를 위해서 전문가 토론회를 실시하고 제안한 적이 있으니 앞으로도 경상남도가 마약 청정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.
저희 청년농부들은 농업에 정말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믿고 뛰어들었거든요. 그 행정과 소통해 나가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경남 농업 생태계가 될 수 있도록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앞으로 경남에서 이런 강연이 지속될 수 있게 또 챙겨봐달라. 지금은 꿈의 그라운드 경남이라는 캠페인과 함께 지방방위대를 만들고 있습니다.
지난 이 년 동안 사실 도정의 모든 힘을 투자 유치, 기업 유치, 그리고 경남의 주력 산업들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노력을 해왔습니다. 후반기 도정을 중점을 두고 끌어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이 부에서는 도민분들의 현장 질문과 답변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 손 들어주십시오.
앞으로도 복지 예산을 지속적으로 늘려주시기를.
아이를 원하시는데도 출산이 불가능하셔서 방문하시는 분들이 연간 이십이만 명 정도 됩니다. 발빠르게 이분들한테 어떤 게 필요하신지 저희들하고 제발 대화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난임 부부에 대한 지원 정책을 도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구체적으로 금액을 어떻게 할 것인지.
감사합니다.
경상남도에 있는 여행사에서 외국인을 소규모로도 데리고 오면 그 인센티브를 같이 지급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.
오프라인으로 모객을 하는 경우에는 기준 인원이 있습니다.
기준 인원이 몇 명입니까?
열 명입니다. 인센티브를 지원할 수 있는 그걸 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올해 이제 글로컬 대학에 예비 지정된 대학들이 경남에도 많이 있습니다. 청년의 참여 기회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이번에 네 개 대학 예비심사에 우리 경남에 최고 많이 통과됐는데
예, 칠월 말에 이제 본심사 신청을 할 거고요.
이게 지속성이 없다 보니까 일회성으로 끝나버리고 청년국장님.
어, 저희가 그 행사 있을 때마다 주로 하고 있는데 그게 부정기적인데 한 달에 한 번 정도.
일주일에 한 번씩 하세요. 일주일에 많으면 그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해야 돼요.
어, 지사님께서 우리 결혼 이민자와 외국인 근로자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천성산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원도심 지역까지 연결할 수 있는 그 정성산 터널을 많이 고민을 좀 해주시면은.
굉장히 의지가 강하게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도로 만들어 달라고 끊임없이 중앙정부에 건의했는데
자녀들을 만나러 가는데 교통비를 이렇게 지원할 수 있다는 그런 기쁜 소식을 그 들었습니다. 아주 고맙고 감사합니다.
언제든지 도가 이런 일을 했으면 좋겠다 할 때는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